아, 상민이 또 먹방을 찍고 처리한 문재현이 있다.
미스터리한 제보를 받고 찾아간 곳은 경북 구미의 한 주택가.
찾아간 곳은 경북 구미의 한 주택가.
이곳에 오는 녀석을 쉽게 만날 수 있다는데.
있는 녀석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 어휴, 어휴, 깜짝이야.
어이구, 안녕.
<laughs> 응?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응. 아이고, 딱 조사하는 거.
아이고, 딱 보니 구미 사람 아니고.
아이고, 뭐, 응.
동물농장 개기라.
아, 뭐해? 뭐하나, 뭐 하는 거.
사람 보자고.
네. 아.
날마다 사고는 치는데 그 방법은 알 수가 없다.
리스트인데.
미스터리한 의문의 현장.
보리.
보리. 근데 이렇게 뭐가 문제래요?
얘 대체 뭐가 문제래요?
네?
힌트 줄까? 힌트 줄까?
힌트 줄까?
나도 빼.
아, 답답해.
아, 진짜 자꾸 울타리에서 탈출을 해요.
탈출한다고요?
네. 저도 한 번도 어떻게 탈출하는지 못 봐서.
벌써 수개월째 이어지고 있는 녀석의 탈출.
벌써 수개월째 이어지고 있다는 녀석의 탈출.
근데 그 목격자가 없다는 거.
그런데 그 목격자가 없다고 한다. 자, 미스터리 이만한 울타리를 넘지는 못할 것 같고 설마 그냥 문을 열고 나오나?
넘지는 못할 것 같고 문 열고 나오나?
안까지 꼼꼼히 살펴봤지만 울타리는 이상무.
울타리 이상무. 야, 이거 이러면 사람도 못 나오겠네.
야, 이 정도면 녀석이 여길 나오는 건 거의 불가능해 보이는데
이건 거의 불가능해 보이는데.
기다리는 자에게 증거가 잡힐지 관찰 카메라를 설치.
카메라를 설치하고 지켜보기로 했다.
그 현장을 찾기 위해 잠시 기다려보기로 했다.
기다려보기로 했다. 녀석은 훨훨 나는 나비처럼 무사히 될 거다.
녀석은 훨훨 나는 나비처럼 또다시 자유의 몸이 될 것이다. 자, 잠시 뒤.
잠시 뒤. 오라, 오라!
문제, 울타리가 비어있다.
의자가 비어있다?
그렇다면 분명 역시나 보리는 탈출 성공.
응. 아꿍. 아꿍.
아꿍, 나 진작 나왔을 때리지롱.
<laughs>
이건 마술이 아니었다. 마술이 아니다. 이건 마술이 아니야. 현실, 현실.
항상 좀
현실일까 아닐까? 현실일까 아닐까?
우리 엄마가
아니 대체 어떻게 밖으로 나온 걸까?
이따 엄마가 저 말 못해줘, 저 해결 못하고 하면 내가 해결하면 되지.
서둘러 카메라를 확인해 본 결과 엄청난 장면이 포착됐다. 울타리한테 기회를 엿보듯 서성이던 녀석.
우리 엄마가 저 돌려줄 시간이 안 됐는데 뭐가 걱정이야.
우리 공략하는가 싶더니 이게 빙글빙글 제자리에서 몸을 돌리는 수상쩍은 움직임.
내가 해내면 되지.
자, 그리고는
에헤. 아, 진짜 이게 뭔 일이야.
이 가벼운 몸으로 우리 앞에 선 녀석.
어이구.
역시 앞발로 울타리를 힘껏 잡더니
오, 성공했다. 이야, 얘 뭐래? <laughs> 쩌쩌쩌쩌쩌쩌쩌.
믿기지 않는 상황. 이야, 저도 저번 솜씨가 아닌 듯 거침없이 울타리를 타고 오더니 강아지
정말 인가에서 요요요요 울타리를 빠져나왔다. 여기 있었네. 그러니까 요렇게 요래 요래 요래.
그러니까 원래 울타리가 하나씩 밖으로 올라와가지고 몸을 세운 다음,
뭐? 응?
자, 최대한
그 앞발로 타고 오르면서
다리를 끌어올리기를 반복.
야, 사실 참 녀석은 넘고 있었던 거다.
스파이더맨
으메니, 아이고, 아이고, 이거 다 깨졌네, 다 깨졌어.
일이 적당하면 대형 사고로 이어집니다.
아이고, 다 깨졌네, 다 깨졌어.
자, 이렇게 뱃살을 있었던 부분인데 보여요.
이 시대의 진정한 자유주의.
이건 보리 미안하지만 너 없는 상황이다.
자유에 잠시 울타리를 둘 수밖에 없었던
안 속아, 안 속아. <laughs> 누나가 들어가려고.
어떻게 나왔는데? <laughs> 계속된 보리의 귀가 거부.
두.
씻느라 목말랐던 녀석을 냉수로 유인하는데 성공까지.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아이고, 또 속았네.
또 속았네, 또 속았어. 어머.
그런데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왜?
왜요, 왜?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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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리 탈출까지 한다.
시작했다.
야, 녀석.
녀석도 어쩌다 이런 맹랑한 월담을 하게 된 걸까 그래.
이 정도까지. 야, 이거 참.
그런데 촬영 중 제작진에게 온 영상 제보 한 통.
좀, 한 동.
영상 속에 경공들 울타리를 오르고 있었는데
그래도 역시도. 요즘 경공들 왜들 이러나 진짜.
요즘 경공들 문을 여니
어라? 또 문.
또 문. 녀석 때문에 이중문까지 설치했다는 이곳.
녀석 때문에
제작진을 슬슬 피하는 오늘의 두 번째 주인공 불개 오스.
주변은 불개 오스.
그런데 너
너 좀 달라 보인다?
색깔도 우리나라 토종개 둘리라는 거예요.
불개. 어허.
많이 잡아가가지고 거의 도태다시피 해서
붉은 눈과 붉은 코.
붉은 눈과 붉은 코, 붉은 털빛의 용맹함이 피어난 불개.
불개. 얘한테
다치지 마. 녀석은 요새 그 용맹함을 다른 곳에 쓰고 있어 문제라.
요즘 쓰고 있다는 게 문제라는 거.
원래 여기다 같이 놀았는데 오스가 자꾸 여기 탈출해서
아니 대체 이게 어찌 된 일이야?
나오지 말고 일로.
아하, 요즘처럼 녀석이 자꾸 탈출해 이중삼중으로 문단속을 해야 한다고.
아하, 탈출. 그래. 엄마가 저거 못 해결해주면 뭐가 걱정이야. 내가 해결하면 되지.
사라진 현상 오스의 발걸음이 분주해지고
엄마가 출근하고 이따 쉬었다 출근하고 나면 내가 해결하든가 하든지.
높이를 가름하는 녀석의 수상적인 움직임.
응. 아이고.
그러고는 갑자기 어라 어라 울타리를 오르기 시작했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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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야야야야. 야.
무슨 발바닥에 금속재라도 바른 듯 거침없이 오르는 녀석의 기이한 모습.
아이고, 아이고. 아이.
아이고, 역시 보기 위주집이 그렇지.
아, 뺏겼다, 뺏겼어.
아, 좋아, 좋아. 뺏겼다, 뺏겼어. 아, 배, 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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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
힘껏 점프하며 순식간에 견사슬을 줄여서 그만 오스.
점프하면서 그냥 오스. 야, 이게 어떻게 빠져나온 거?
평상에 나와서 뭘 하려나 하면 세상에 녀석 연이어 2차로 둘러놓은 울타리를 오르고 있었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또? 저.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야야, 너.
야야야야. 아이고.
아슬아슬한 고개를 펼치듯 신중에 신중을 기하며 저저저저저 점프.
저, 점프. <laughs> 야, 대단하다. 오.
멀리서 보니 그 모습이 어째 견공이라기보다는 마치 살이 좀 기룩기룩 찐 한 마리의 누런 구렁이가 담을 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그런데 여기서 더욱 놀라운 것은 녀석이 쉬지 않고 두 개의 울타리를 넘는다는 데 있다.
얼마나 보나. 네. 얘는, 네.
그렇다면 지금 녀석이 이처럼 힘겹게 울타리를 넘어온 이유가 대체 뭘까 보니 냉큼 평상에 자리를 잡고 일광욕을 즐기는 오스.
오수.
아니, 오스야, 왜 또 그렇게 기어코 담을 넘어?
오수야. 왜 그렇게 넘고 다니니?
이 기분을 이게 뭐라고 설명하냐. 아무래도 자유라는 건 사려 먹는데 물.
뭐 이런 기분이라고 할 수 있지.
엄마가 넘어오지 말라는데 왜 자꾸 넘어다니고 그래?
아유,
아휴, 탈출한 녀석을 붙잡아 넣는데 일상이 되어버린 아주머니. 하지만
녀석은
오스의 마음속에 콩밭에 가 있었으니 사뿐사뿐 살얼음을 걷듯 조심스러운 발걸음.
콩밭에 가 있었다. 야, 내가 더 떨린다.
이번엔 측면 쪽에서 탈출을 감행하는 오스.
내가 더 떨려. 어우, 내가 보면 내가 더 떨린다. 내가 더 떨려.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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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작전까지 펼치는데 고소공포증이라 태어날 때부터 없었다는 듯 앞발 하나로 몸을 숙이고선 아슬아슬한 모습. 야, 이거
와, 내가 더 떨려. 내가 더 떨려.
그렇게 고공시체를 마친 뒤 자자자, 오케이.
껐다. 오케이. 으쌰, 으쌰.
으쌰 으쌰. 이번에 울타리 두 개를 한 번에 넘었다.
야, 대단하다, 오스.
우와, 중력의 법칙을 거스른 듯 수직벽까지 타는 오스의 신출귀몰한 벽타기.
야, 대단하다, 오스.
대단하다, 오스.
녀석은
자, 오스가 그렇게 향한 곳은 또 평상위.
오라라. 아이, 그하지 않았어.
그런데 관찰 도중 더 기막힌 사실을 알게 됐다.
어떡하려고 또.
그것은 바로 지발로 다시 하는 전설상 복귀 미션.
아유, 다시 들어가려고? <laughs>
야, 이런 건 영화에서도 없었는데.
아유.
울타리 안으로 들어가려는 시도를 한다는 것.
아이고.
나오긴 언제고 다시 되돌아가는 건 또 뭐냐.
생각이 아니라 그냥 재밌나 봐요.
안 돼, 안 돼.
결국 엄마의 어깨를 밟고서
아, 아, 클리어.
미션 클리어.
아, 힘들어.
야, 그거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아, 힘들어.
안 힘들어. 나도 좀 더
그게 더 힘들어.
입이 넘어왔다, 입이 넘어왔다. 응? 자기 마음대로 해요.
거참 안 다친다니까요.
참 안 다친다니까.
내가 어떤 갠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전사를 뭐하러 만들었나 싶을 정도인데 이거 뭐 가뒀다 현상.
예. 왜? 이거 가도나 많아 이거네.
친구개는 그저 부러울 뿐이고 더 큰 물에서 놀겠다는 오스는 울타리 자기를 놀이기구 타듯 탈 뿐이고.
음, 야, 이거.
우와, 이거 다이버
나,
하루에도 몇 번씩 탈출을 감행하며 그 기술을 나날이 발전시키고 있다는 오스.
는, 오스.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 얘는 꼬맹이 강아지 때부터 이랬다는 거.
음, 난,
태어난 지 한 달, 두 달? 뭐 요 그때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게 진짜 이렇게 스텝 타고 가는 발판이 된
한두 달밖에 안 됐는데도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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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거나 말거나.
믿거나 말거나 놀랍게도 겨우 생후 한 달 무렵부터 울타리를 넘었다는 오스.